안녕하세요. tvQ입니다. 여러분, 오늘은 요즘 가장 핫한 주제 중 하나인 AI 혁명과 함께 바뀌고 있는 직업의 미래에 대해 얘기해 보려고 해요. 많은 사람들이 AI 때문에 직업이 사라질까 걱정하기도 하지만 반대로 새로운 기회와 직업도 많이 생긴답니다. 자, 그럼 어떻게 변해갈지 이야기를 시작해 볼까요? 우선 사라질 가능성이 있는 직업에 대해 얘기해 볼게요. 단순하고 반복적인 작업, 즉 레스토랑에서의 계산원이나 제조업의 조립라인 작업 등은 에이아이와 자동화로 인해 빠르게 대체될 수 있습니다. 그러니 이런 쪽에 종사하신다면 앞으로 더 다양한 기술을 배워두는 게 좋겠죠? 그렇다면 새로 생겨날 직업은 무엇일까요? 데이터는 에이아이의 원동력입니다. 그래서 데이터 분석가, AI 전문가 같은 새로운 직업이 많이 생기고 있죠. AI 시스템을 설계하고 유지보수할 수 있는 사람들은 앞으로 더 큰 수요가 있을 겁니다. 또한 창의력과 감성을 바탕으로 한 직업들도 계속해서 필요할 거예요. 예술가, 작가, 디자이너 같은 직업은 에이아이가 대체하기 어려운 분야입니다. 에이아이가 도움을 줄지언정 사람만이 할 수 있는 독창적인 아이디어와 감정을 불어넣는 일은 여전히 인간의 몫이에요. 한편 AI 윤리 전문가도 새롭게 주목받고 있는 직업입니다. 에이아이가 우리 생활에 더 깊숙이 들어오면서 이에 대한 윤리적 문제를 해결하는 것이 매우 중요해졌거든요. 어떻게 에이아이를 책임있게 사용할지 고민하고 올바른 방향으로 나아가도록 안내하는 역할을 맡게 되죠. 마지막으로 교육 분야에서의 변화도 빼놓을 수 없어요. 에이아이가 교육 커리큘럼에 도입되면서 교육자가 에이아이를 잘 활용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전문가도 필요합니다. 학생들이 AI 시대에 맞춘 교육을 받을 수 있도록 안내하는 어드바이저 같은 역할이죠. 여기서 요약하자면 단순 반복 직업은 에이아이로 대체될 가능성이 있기도 하지만 데이터 전문가, 창의력 기반 직업, AI 윤리 전문가, 교육 전문가 같은 새로운 직업이 계속해서 생길 거예요. 미래의 직업 변화는 걱정과 기대가 교차하겠지만 변화에 발맞춰 준비하면 새로운 기회를 잡을 수 있습니다. AI 혁명 속에서도 우리의 가능성은 무궁무진하니 이를 잘 활용해 나가는 것이 중요하겠죠.
My black people, to my black people, can I see?
여러분도 이 변화의 물결에 한 발 앞서 가보세요. tvQ 구독, 좋아요 부탁드려요.